안녕하십니까, 오창브라더스의 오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홍천에 나왔습니다. 간만에 이제 제가 캠핑을 나왔어요. 1월에 한 3주 정도 못 나온 것 같습니다. 네, 3주 만에 나왔는데 너무 좋네요, 진짜. 병이에요, 병. 아무튼 제가 홍천에 나왔는데, 와, view 보십시오, view. 여기 홍천에 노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이제 백팩 캠핑을 <laughs> 왔던 그 건너편에 노지에 왔는데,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차량 하나 리뷰를 하려고 왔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이 캠핑에 관련된 차량들은 조금씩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여기 뒤에 있는 차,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야, 저 이쁘죠? <laughs> 네, Starex입니다. Starex인데 그냥 Starex는 아니고 Starex 하이 리무진입니다. 하이 리무진. 자, 보시면은 위에 상당히 훨씬 더 높죠. 그래서 캠핑카로는 이 지상고가 안에 내부 공간도 그렇고 좀 넉넉하게 공간도 나옵니다. 와, 근데 진짜 차 너무 이쁩니다. 우리 처음 봤을 때, 와, 이거 미쳤다, 진짜 차 너무 이쁘다. 이게 Starex라고 막 이럴 정도로 이 Starex 하이 리무진이 가지고 있는 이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살려놓고, 그리고 이렇게 아웃도어용으로 컬러까지 딱 맞춘, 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컬러는 이제 우리 후배가 임의로 골라서 자기가 원하는 취향의 컬러를 도색하는 곳에 맡겨서 이 도색을 따로 한 겁니다. 원래는 이제 흰색 차량을 도색을 했고요. 와, 진짜 이쁘네요. 예. 그러면 이 차가 어디서 만든 거냐? 네, 카노지 라이프라는 곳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이 카노지라는 이 브랜드를 좀 처음 들어보긴 했는데, 캠핑카 이 제작하는 업체 쪽에서는 조금 이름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감성적인 디자인을 잘 뽑아내기로 유명한 업체라고 합니다. 와, 근데 진짜 이쁘네요. 뭐 제가 한 두 번째 보는 건데, 볼 때마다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요렇게 요런 원목, 이 원목을 너무나 잘 살려서 이 원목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 잘 살린 디자인. 진짜 감성이 안에 내부 보시면 진짜 미칩니다. 끝장납니다. 끝장나. 진짜 안에 내부 보시면 진짜 끝장납니다. 어디든지 가고 싶은 차량. 예. Starex 하이리무진. 예, 카노지에서 제작한 캠핑카입니다. 저 위에는 보시면 팬이 있어요. 팬이 있어서 팬은 이제 별도 또 다른 거고요. 이 높이가 2250인가 이래서 2300대는 지하 주차장 공간도 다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디테일하게 또 안을 한번 볼까요? 일단 뒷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뒷문. 빠라바라바 빠라바바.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와, 진짜. 야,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레이아웃도 되게 잘 잡은 것 같고요. 이 Starex 또 하이리무진이라 이 위에 공간들이 이렇게 아주 높게 잘 잡았고요. 자, 요런 디테일 보십시오. 요런 디테일. 이런 거 너무 이쁘죠. 예, 요런 디테일도 살려놨고, 이런 거 지금 여기 마감한 이 내장재 요거 보십시오. 약간 세무 느낌의, 세무라고 얘기해서 세무. <laughs> 세무 느낌의 요런 약간 알칸트라 느낌, 이 알칸트라 느낌의 요런 것도 굉장히 컬러를 잘 뽑아냈고요. 이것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컬러를, 내장 컬러를 다 원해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되게 놀랬던 게 뭐냐면 이런 마감입니다. 마감. 진짜 마감의 디테일이 와, 미쳤어요. 미쳤어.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거, 이런 창을 이렇게 해서 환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도 그렇고, 자, 한번 열어볼게요. 쫙 열면 이게 또 하이리무진이라 오토로 그냥 문이 쭉. 야, 진짜 미쳤다, 미쳤어. 너무 이쁩니다. 그러니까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 지금 여기 바닥 같은 경우도 너무 따뜻해요. 너무 놀랬던 거는 이런 원목 마감재를 도색을 너무 고급스럽게 했어요. 진짜 너무 고급스럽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안에 물성 히터 토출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 바닥까지 꼭 온돌 밑에 뭐 된 것처럼 뜨끈뜨끈하고요. 냉장고 보십시오. 냉장고. 냉장고의 감성. 와, 냉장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전자레인지. 자, 여기는 지금 냉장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있고요. 기가 막히게 또 히든 화장실이 또 안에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어딨냐? 자, 보시면 딱 열고 여기를 열어주면 빠라바바밤. 와, 포타포티 딱 들어가 있습니다. 미쳤죠? 예, 포타포티 딱 들어가 있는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 야, 요런 디테일 진짜 미쳤네요. 미쳤어. 제가 이거 처음 보면서 놀랬던 건 뭐냐면, 보통 이런 원목으로 갖다가 재단에서 만들고 제작한 차량 같은 경우는 요런 디테일을 잡기 쉽지가 않아요. 네, 보십시오. 이거 딱 만들어 갖고 딱 차량에 딱 맞게끔 이런 마감. 와, 마감이 진짜 이 캠핑카는 오래 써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캠핑카 차량에 맞게끔 이렇게 원목을 재단한 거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맞춰져 있는 것들도 요런 것이에요. 요런 디테일, 요런 디테일. 제가 요런 디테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런 디테일. 그냥 한번 딱 깎아내지 않고 잘라내지 않고 맞춰갖고, 그리고 컬러가 일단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팬이고요. 팬. 예, 팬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밖으로도 바람이 나오고 안으로 들어와서 여름 같은 경우에 약간 선풍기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와, 요런 나무, 원목, 요 원목에 대한 디테일 보십시오. 이거 미쳤네요. 미쳤어 진짜. 예? 색깔하고 요런 거, 옷걸이 하나도 이렇게 아주 그냥 감성 있게 잘 만들어 놨. 야, 요런 등 하나하나까지 너무 신경 써서 이게 이쪽에서 만든 겁니다. 이 제작을 이렇게 카노지에서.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면 싱크대.
야, 없는 게 없어요. 싱크대까지. 여기 싱크대도 있고, 자, 싱크대 있고, 일반적으로 여기 테이블로 쓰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두 명 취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솔직히 두 명은 좀 빡빡하긴 한데 그래도 두 명 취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명 취침하고, 이게 넉넉하게 쓴다 그러면 이쪽에는 요게 지금 테이블 공간입니다. 테이블 공간. 이 테이블 공간이 보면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발이 있죠. 발을 놓고 여기 소파로 쓰고 여기를 테이블로 간단하게 쓸 수 있고요. 자, 그렇게 일단 레이아웃 잡아 놓은 거고요. 제가 이제 요 안에 들어가서 뭐 자세하게 또 보겠지만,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 거, 이런 거. 에어컨. 이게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근데 에어컨을 지금 여기 있는 기본적인 원목 컬러로 도장을 똑같이 맞췄어요. 요거는 에어컨, 요건 에어컨 리모컨이고요. 밑에 보면 이제 USB 단자랑 그 다음에 저기 배터리. 배터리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900A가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굉장히 좀 넉넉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이런 등이라든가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게 감성이 와, 정말 미쳤습니다. 이게 언제든지 떠나고 싶게 만들어 놨어요. 위에 보십시오. 이거 위에 봉. 이것도 옷걸이입니다. 옷걸이. 옷걸이 봉이고, 그리고 TV가 없잖아요. 근데 사실 요즘에 스마트폰이나 패드 같은 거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TV가 없는데, 여기에 또 기가 막힌 또 히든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 야, 이 오디오. 참, 오디오입니다. 이거 오디오. 오디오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 거잖아요. 오디오에 여기 TV도 나오거든요. 여기에. 그러니까 패드를 여기다 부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패드를 통해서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OTT 서비스, 넷플릭스라는 거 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스피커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음악을 바로 들을 수도 있고, 여기 손잡이가 있잖아요. 얘가 떨어집니다. 떨어져. 떼서 밖으로 나가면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이게 오디오 시스템이 됩니다. 아, 이런 아이디어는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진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등 같은 거 보시죠. 등. 아, 진짜. 야, 감탄이 나옵니다. 감탄이 나와. 저는 이제 제가 디자인을 하고 있으니까 처음에 이 차량을 봤을 때 솔직히 제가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이 마감이나 이런 게 좀 약간 허술한 부분들도 있고, 조금 부실하게 만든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쓰는 그냥 합판 잘라다가 그냥 그렇게 맞춰놓은 것도 있고, 가격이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저는 이 차량 보고 진짜 와, 너무 놀랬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 스피커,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 있고요. 제가 이제 여기 한번 앉아 볼게요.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우와, 끝내주죠. 야, 진짜 어디든지 떠나고 싶은 캠핑카입니다. 제가 176인데 지금 이렇게 딱 누우면 와, 진짜 넉넉합니다. 한 180 정도 되시는 분, 한 185까지 돼도 그냥 넉넉하게 편안하게 잘 수 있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는 여기 이제 두 명이서 잔다고 치면 조금 이게 공간이 협소할 수 있잖아요. 요럴 때 이렇게 앉아서 간이 테이블로 딱 창밖에 딱 보면서 창밖에 이야, 죽인다 view. 창밖에 딱 보면서 view 보면서 여기서 소주 한잔 딱 먹고 음악 딱 들으면서 착착. 아, 진짜 좋네요. 자, 여기서 이제 간이 테이블을 이용해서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뭐 둘이 앉아서 이렇게 아침 차 한잔, 아니면 간단하게 술안주 딱 갖다 놓고 술안주 먹어도 되고요. 여기가 그 버너가 없어요. 버너가 없는데, 버너는 아까 이제 여기 수전 위에다 놓고서 여기서 싱크대를 덮어놓고 여기서 이제 요리할 수 있는 요리 써도 되고, 이 안에서, 차 안에서 저는 요리 같은 거 막 해 먹으면 차량이 냄새도 배고 그래서 웬만하면 차 안에서 뭐 끓이거나 이런 건 잘 안 하고 간단하게 뭐 포장해 와서 먹거나, 또 이런 데 오면 또 회 한 사발 딱 갖다 놓고, 아니면 요리 뭐 어디 가서 음식점 가서 맛있는 거 그런 거 사다 놓고 또 앉아갖고 그냥 소주 한잔 딱 먹고 그냥 쉬다가 경치 보고 그러다 이제 자야 된다 그러면 여기를 딱 내려갑니다. 이렇게 짜잔 딱 내려갔죠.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걸 올리면 딱 올립니다. 바닥을. 그러면 아까 발 넣었던 부분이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발을 넣었던 부분이 이렇게 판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아까 발을 넣었던 부분이거든요. 발을 넣었던 부분들을 제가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올려놓고 여기에 아까 뒤에 등받이로 썼던 이걸 여기다 딱 끼워 넣으면, 이거 끼워 넣으면 여기에 더 여유 공간이 생기죠. 그러면 이렇게 딱 누웠을 때, 오씨, 여기까지 충분하게 공간이 나옵니다. 아, 너무 좋다, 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충분하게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2인이 충분하게 여기서 취침을 취할 수 있고요. 앉아서 보시면 이게 하이 리무진이라 이 보십시오. 공간이 진짜 넉넉하게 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둘이 앉아서 뭐 소주 한잔 먹는다 그러면 여기 앉아갖고 여기다 갖다 놓고 테이블 하나 갖다 놓고 여기 앉아서 밥을 먹어도 되고 소주 한잔 먹어도 되고, 혼자서 할 때도 여기다 테이블 하나 갖다 놓고 혼자 즐기셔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캠핑카 리뷰는 처음 하지만 이 캠핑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거 있어요. 뭐 제일 중요한 건 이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 900A가 넣어놨고, 그 다음에 겨울에 따뜻하고 그 다음에 여름에 시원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여기 팬이라든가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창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보면 한 번에, 아이고 좀 가봐야 되겠다.
자, 앞부분 같은 경우에 저렇게 레일 커튼이 있어서 한 번에 쭉 앞창문부터 옆창문까지 다 돼 있고요. 여기는 창창마다 전부 다 이렇게 커튼이 있습니다. 아, 좋네. 좋아. 자, 그래서 좋네, 좋아. 근데 정말 이 카노지 라이프는 제가 이 이제 후배 거 이걸 보고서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 들어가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차량, 모든 차량들, 그러니까 웬만한 캠핑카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차량이 이런 식으로 다 제작이 가능하답니다. 커스텀 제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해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가 3개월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예, 제작하는데 3개월 정도 걸렸는데 지금 밀려있기도 많이 밀려있고요. 커스텀으로 제작을 하는 거니까 진짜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신으로 만든 캠핑카라 이게 조금 오래 걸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저는 만족하겠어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차량 가격인데, Starex는 하이리무진은 중고차 가격이 전부 다 천차만별이니까 차량 가격은 말씀 안 드리겠고, 여기 900A 들어가 있고요. 모두 이렇게 딱 냉장고하고 뭐 전부 다 하는데, 1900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안에 내장 내부에 있는 요 내장재도 요것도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차량을 다 뜯어서 하나하나 다 마감을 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패브릭 재질의 요런 알칸트라 재질이라고 얘기했고, 이 알칸트라 재질의 요런 것도 전부 다 그냥 붙인 게 아니라 부품으로 하나하나 다 뜯어서 하나하나 감싸고 다시 조립을 한 거기 때문에 보니까 마감이 정말 끝내줍니다. 본딩 같은 거 이런 거 생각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이 하이리무진 차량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모든 차량, 카니발이라든가 다른 차량에도 다 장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laughs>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 안 드린 거인데 이 외부에 이렇게 전기를 쓸 수 있는 커넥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하나씩 두 개 있어서 여기다가 밖에 있을 때 이쪽으로 전기를 뽑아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많지는 않아요. 네, 많지는 않아서 제가 보기엔, 아, 이건 자동이 아니구나. <clears throat> 지금 수납 공간이 여기 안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길게 돼 있어요. 길게 돼 있어서 웬만한 캠핑, 여기도 있네요. 웬만한 캠핑 용품들은 의자나 테이블 이런 것들은 요 안에 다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캠핑카를 하시는 분들 다 알겠지만 요 안에다가 짐을 갖다 놓고 밖에다가 쉘터 같은 걸 펴놔서 밖에서 또 그렇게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와, 진짜 디테일 끝내줍니다.
야, 이거는 뭐 미쳤네, 미쳤어. 자, 이렇게 캠핑카 리뷰를 마쳤습니다. 어떠세요? 아, 정말 탐나죠? 저도 탐납니다. 아, 이런 하이리무진 하나 있으면 진짜 똑같이 만들어 달라고 싶을 정도로 정말 탐나고, 낚시하시는 분들, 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반 캠핑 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카노지 라이프에서 만든, 예, 캠핑카입니다. 오늘 카노지 라이프에서 만든 캠핑카 리뷰를 해봤고요. 아, 날씨가 이제 조금씩 풀려야 되는데 아직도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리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브라더스.